최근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거든. 어? 같은 회사 사람인데 일을 엄청 잘하고 멋있는 사람. 날씬한 사람이 좋다 하더라. 그렇구나. 응, 그런데 그걸 다 먹. <laughs> 여러분들 근데 이 소리가 막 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최근 거라 소리 아마 다 맞춰져 있을 거야. 따로 설정 안 해도 되겠다. 안심하고 보시면 돼요. 아, 존나 크네. 잠시만요. 알람이 울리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게임 좀 최신 게임 같긴 하다 이제. 알람이 울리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아, 오! 이게 지금 스토리를 살짝 제가 보고 왔거든요. 이 사람이 버튜버야. 버튜버. 아, 아 근데 친구 두 명 있어. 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두 명이면 된 거죠. 저 전혀 슬프지 않아요. 감자조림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 데워, 넣어뒀으니까 데워서 먹어. 예? 아, 네, 카톡 하나 더 보내고 싶은데. 엄마 그 감자조림 말고 갈비찜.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만들어준 게 어디야. 리키야. 리키야 남자친구인가? 우리 다시 시작. 차단했네. <laughs> 아, 남자친구인데. 아, 전 남자친구네. 우리 다시 시작하자. 바로 블락. 엄마 구독자가 오천 명이 넘었어. 에휴, 그거 아직도 하고 있었어? 이제 좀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해서 월급을 좀 받아야지. 응. 전혀 듣지 않고 있고요. 자, 방송을 한번 시작해볼까? 컴퓨터 이거 좀 구데기 같은데. 와, 근데 방송 잘 돼 있다. 마이크도 좋은 거 쓰네. 피씨를 사용합니다. 나 시청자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방송하기 전에, 아, 노트도 해놨어. 좀 꼼꼼한 성격인가? 방송하기 전에 해야 하는 것들. 버튜, 이게 버튜버 프로그램인가봐. 버튜어미를 실행, 게임을 실행, 방송을 시작. 버, 이거 먼저. 아, 이게 지금 내 얼굴인가봐. 오, 어, 버튜버 꼭 안 해도 되겠는데? 나를 예쁜데요, 맞죠? Transform. 역시 몇 번을 봐도 내 캐릭터는 귀엽다. 돈 쓴 보람이 있는데? 센나 니나라는 이름도 마음에 들고. 센나 리나래요. 오늘도 방송 힘내자. 목표는 구독자 만 명. 게임 실행. 이 게임 저장이 안 된단 말이지. 진짜 말도 안 돼. 아, 약간 온리업 이런 거 하고 있나봐. 항아리 게임 이런 거.
자, 게임하는 거. 빨간 망 제목 방제 빨간 망토 오늘은 꼭 클리어할 거야. 벌써 오십 명 들어왔어? 오늘도 열심히 방송할게요. 앞으로만 두 장만 더 가지, 더 가져가면 돼요. 여러분들 곧 엔딩입니다. 엔딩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거예요. 앞으로 두 장. 보스전 주의. 어, 채팅 쳐주는 시청자도 한 명 있네. 오, 삼백 명. 지금 삼백 돌아 이번에 깨겠는데. 오이 뭐야? 야, 나 취직, 엄마 나 취직 안 해도 되겠어요. <laughs> 어머니 삼백, 시청자 삼백 명이야. 오, 오, 이게 뭐야? 아니 존나 개망게임. 아깝다. 아, 괜찮 괜찮. 완전 하기 싫을 듯. 아, 당했다. <laughs> 또 처음부터라니. 역시 저장 안 되는 거 너무 끔찍해. 약간 미모 방송인가 봐. 멘트는 많이 없는데. 이 게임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은데 다른 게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냥 여러분들, 아, 너무, 너무 피곤하다. 그냥 방송할게요. 어, 링크? 이 새끼 랜섬웨어네. 이거 말고요, 여러분들. 그냥 게임 이름만 적어주세요. 제가 스팀에서 찾아볼게요. 아헤이. 시청자분들이 그러면은 먼저 눌러보세요. <laughs> 이게 랜섬웨어인지 아닌지. 제 방송에 방송 자료가 많거든요. 와, 이거 제대로 된 공포 게임인데 후원 하나 없이 이게 진행하는 게 맞나 싶네요, 여러분들. 아니면 저 자러, 자러 가고요. 김철수 있다. 뭐냐 이 게임. <laughs> 아, 재미없다. 안 할게요. 삭제할게요. 그 성의는 고맙지만 제가 이거 채팅도 안 올라오고 개망 게임 주시는 바람에 제가 이게 진행을 해야 되나 싶네요. 그리고 후원이 단 돈 오천 원도 이거 안 올라오고 이거 적자에 적자. 할게요. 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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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실물도 귀여워요. 셀라 예쁘, 예쁘고 괜찮아? 아하, 예쁜 거 알아요 여러분들. 그만하세요. 응? 와와, 사람 진짜 많다. 얼굴? 어? 아니 얼굴, 얼굴 까졌어. 아, 근데 소리 개 크네. 야, 얼굴 공개됐어. 야, 강제로 얼굴 공개됐어.
오. 근데 오히려 성공하는 거 아니야? 아니 예쁘던데 주인공? 별로 실망할 얼굴이 아니지 않아요? 맞죠? 얼공해버렸어 근데. 언노운 입마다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을 계속해라. 아니면 나쁜 일이 일어날 거야. 바로 차단. 쓰레기 버리기. 음, 내일 할래? 응, 지금 말고. 백신 프로그램. 아까 <laughs> 사마귀 모양의. 아, 백신 프로그램 샀네. 아, 안전합니다. 아, 백, 백신으로 되겠니? 와, 쓰레기 개 많다. 쓰레기 버리러 가볼까? 아, 대낮이다, 대낮. 무슨 일은 안 생기겠어, 맞죠? 와이씨! 아저씨 밥 좀 먹고 다니세요. <laughs> 진짜. 어, 왜 이렇게 야유였어? 나 사람 아닌 줄 알았어, 진짜로. 어? 아, 진짜 쓰레기 봉투로 머리 후릴 뻔했어요, 아저씨. 아, 아저씨 전치 삼 주 나올 뻔했다고. 조심해. 봐줄 때. 아저씨 들어가서 뭐 하세요? 안 늦었어요? 지금 쓰레기 어디서, 쓰레기 어디서 버려야 되지? 여긴가? 어, 보안 잘 돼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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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미화. 아저씨, 그, 막 하시는 김에 이것도 좀. 아, 경찰이네, 경찰. 야, 집 앞에 경찰이 왜 화단을 가꾸고 있지? 저 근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 안녕하세요. 경찰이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은 얼굴이야. 아, 맞아요. 그 이건 봉사활동입니다. 파출소가 가까운 곳에 있어서 봉사활동 시간을 채우게 된다면 인센티브가 늘어나거든요. 나라에서 지원금이 나와요. 근처에 쓰레기라도 줍자고 생각했습니다. 어이쿠, 그 쓰레기는 오늘이 쓰레기 버리는 날이었군요. 이 아파트 사시는 거군요. 아가씨는 혼자 사는 건가요? 아니요. 임마, 야, 임마 수상한데? 야, 경찰이 봉사하는 것도 이상해. 맞죠? 경찰서에서 전화 대기하고 있어야지. 아니요? 저 집에 한마 바퀴랑 같이 살아요. 죽습니다. 잘못하면. 혹시라도 이상 생각하시면은 아작나고 말 거예요. 어, 뭐라고? 집 앞에까지 갈 테니 밖으로 나오지 마. 이미 나왔는데. 엄마, 나도 사람인데 광합성은 하고 해야지. 택배 아저씨 없네? 잠깐만, 이 집 뭔가 수상한데? 일단 빨리 들어가자 그냥. 뭔지 보자. 어, 아, 너 아스카니? 잠시만.
나 왔어. 아, 너 맞아? 어, 잠깐만, 너 좀 위험한 것 같아. <laughs> 너, 너 왜 이렇게 커? 어? 인간의 크기가 아닌데? 잠시만 기다려봐봐. 너 내가 아는 아스카 맞지? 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요 며칠간 무슨 일이 있었냐고. 너 아스카 아니지? 키가 비정상적으로. 아, 씨발, 너 아닌 것 같은데? 나 생일 며칠이게? 맞니? 들어올래? 너 왜 무섭게 그렇게 서 있어? 나 왔어. 괜찮아? 거의 못 잔 거 아니야? 안 좋아 보여. 어제 일은 나중에 들을 테니까 일단 가자. 아, 친구 맞네요. 어, 카페다. 어? 이 카페 거기잖아. 어, 약간 반갑다. 이렇게 보니까. 신라 카페. 여기 스토커 때문에 직원 한 명 죽었었잖아요. 저기 그 선배네. 맞죠? 예전에 했던. 어, 뒤에 일하고 있네. 저 사람이다. 예전 주인공. 열심히 일하고 저기 안에 보면 칠판 있거든요. 칠판 보면서 이제 어려운 주문하면은 막 이것저것 많이 넣어야 되고 복잡하거든요. 제일 어려운 게 뭐였더라? 카페 칠라푸치노 모카칩이었나? 카페 칠라푸치노 모카칩 다섯 개 주세요. <laughs> 야, 아스카 너도 시켜. 쟤 고생을 좀 해봐야 돼. 따뜻한 게 어렵거든요. 따뜻한 거. 예, 다른 거 필요하죠. 네네네. 음, 음식 메뉴. 밀, 말차 케이크도 주시고요. 아스카 너 칠라푸치노 그 개어려운 거 모카칩 그거 시켜. 난 아직 고민 중이거든. 좀 둘러보면서 기다려줘. 아니 그냥 아무거나 시켜서 먹으면 되는데 뭐. 너 이거 보면서 고민하고 있구나. 아, 나 이거 개 맛있는데. 아, 왜 이렇게 비싸지? 그냥 오늘 이거 먹고 라면 먹을까? <laughs> 아, 삼 일 동안 라면, 라면만 먹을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사줄게. 어? 나 대기업이니까 사줄게 임마. 그냥 카푸 그 칠라푸치노 그 게으른 거 그냥 시키라니까 내가 사줄게. 근데 이거 훔쳐가는 키인가? 이거 뭐야? 이거 뭐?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보는 거지? 요즘 어때? 정말 오랜만이다. 다른 대학에 갔었잖아. 고등학생 때는 매일 같이 다녔는데 시간 빠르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 사이인가 봐. 최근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거든. 어? 같은 회사 사람인데 일을 엄청 잘하고 멋있는 사람. 날씬한 사람이 좋다 하더라. 그렇구나. 응, 그런데 그걸 다 먹. <laughs> 어. 어, 근데 살이 좀 찌셨네. <laughs> 아니, 살이 좀 찌셨네. 아니, 다이어트 하신 거 두 개 제가 가져가도 돼요?
안 될 것 같은 얼굴이야. 와우! Who are you? 원어민 선생님과 제임스 코... 거기 아가씨, 안녕하세요. 뜬금없는 질문이지만 저기 계신 분은 이 친구인가요? 예, 그거 다행이네요. 저는 이 가게의 커피를 좋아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에는 커피 맛이 바뀌거든요. 오늘도 맛이 이상하니까 저기 앉은 사람이 수상하다고 생각하는 중이에요. 아, 커피 맛이 다르면은 이제 그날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왠지 수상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일본이 아무리 안심할 수 있는 나라라고 해도 모두 사람이 착한 건 아니니까 방심하면 안 됩니다. 왠지 아가씨랑은 또 만나게 될 것 같네요. 그럼 몸 조심하시길. 개씹덕인데? 약간 애니 보고 따라하는 것 같아, 맞죠? 이상한 능력 얻은 것처럼. 우와! 니 누구야? 아저씨, 저 사람 이상해요. 요사쿠. 아, 핫사쿠씨. 어디 있는 거야? 아직 나한테 전부 가르쳐주지 않았잖아. 핫사쿠 씨한테 배우고 싶은 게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째서? 핫사쿠가 뭔데요? 주문한 거 가지러 가야지. 아, 나왔다. 어, 너 시켰니? 어? 야, 그게 더 맛있어. 야, 바꾸자. 아니, 임마, 지마 내 거 미리 봐놓은 다음에 지가 더 맛있는 거 먹으려고. 이게 여자들이 눈치싸움. 방송 중에 얼굴이 공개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바타가 갑자기 해제돼 버렸어. 그럴 수도 있어? 컴퓨터는 확인해봤어? 바이러스일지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검사해봤는데, 어, 그럼 해킹일지도? 이 새끼 도와줄 생각이 있는 건가? 야, 너 일도 도움이 안 돼. 그냥 내 눈앞에서 사라져. <laughs> 방송이 끝나고 이, 이상한 메시지가 막 온다니까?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 계속 하라고 협박한다고. 저 새끼 뭐야? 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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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네 남친 지나간다. 네 남친 지나간다. <laughs> 네 남친. 오, 너한테 말 건다. 오, 고백하려나 봐. 오, 오? 어. 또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야, 저 새끼 이야기 엿듣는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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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력 쓴다. 야, 저 새끼 염력 쓴다. 오, 응? 왜 그래? 야, 뒤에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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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뒤에. 네 남친 염력 쓴다.
뒤? 아, 정말 봐봐. 비닐, 어? 비닐봉지 옷 입고 뭐 하는 거냐고 저게. 뭐야, 놀랐잖아. 빨리 돌아가자. 야, 정말 범인인 것 같은데 맞죠? 유령 용의자다. 아, 사진 찍은 거예요? 그러네, 사진 찍었네. 여기까지 왔으면 괜찮겠지? 오늘은 이것저것 얘기해서 즐거웠어. 또 언제든지 연락해. 그럼 또 봐. 음, 어, 집까지 데려다. 근데 친구 괜찮다 맞죠? 위험하니까 집까지 데려다주고 자기는 자기도 똑같은 여자면서 이제 혼자 위험해도 저 어두운 길을 혼자 가네.